오빠 기다리죠. 데이트하러 갑니다. 네.
네.
점심시간 데이트지만 분위기만큼은 포기할 수 없죠.
잘 지내시죠?
네, 네, 잘 지냈어요.
네.
예, 스파게티야.
둘이서 없지 없다.
한 번 봤어요, 한 번.
어? 그 재미없지.
두 번인가 봤어요. 바빠서 바다 보러 갈 시간적 여유가 안 나네요. 네.
데이트도 잘 못하시고.
엎어지면 코 닿을 곳에 바다가 있지만 데이트 한 번이 어려운 상황. 그래도 둘이 있을 때만큼은 서로가 일순위이기에
데이트로 오셔야 되겠네.
기다렸어, 오빠.
되게 이렇게 좋아하시는데.
좋은 거 많이 가십시오.
진숙 씨는 쌍식 씨가 가는 길에 손을 꼭 잡아주기로 했답니다.
여, 저거. 저 익었나 봐, 빨리.
그냥 이렇게 무탈하게 그냥 쭉 하는 게 내 나라입니다.
저는 오빠가 좀 초심을 안 잃고
<laughs> 그러니까요.
한 번씩 이렇게 야외 나와서 데이트도 하고. 네.
바닷가
<laughs> 그러니까요.
따뜻한 마음이 만든 작은 기적. 선행을 어떨까요?
병아 입술 쭉 나왔는데?
네, 빵식이 아재처럼 이웃에게 실천한 분들을 우리가 걸 돈줄이라고 하죠.
그냥 모아둔 거야, 거기다. 그냥 모아뒀어.
그렇게 이제 착한 소비, 개념 소비로 따뜻한 마음을 표현하시는 분들 너무나 응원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로 만난 우리 가족이 뭐길래 부부. 아, 이렇게 어려운 거기를 두 번이나 이겨내셨잖아요. 앞으로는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만 바랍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내일 알찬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녁 뭐 먹지?
따뜻한 행복이 가득한 시간.
여러분의
밥 먹으면 되지 뭐.
어?
밥 먹으면 되지.
어? 밥 먹으면 되는데 반찬이 없어.
엄마 생일이네. 내려갈 거임? 못 갈 것 같은데? 선물은? 용돈 보냈어. 난 사랑 보냈어.
되게 착하네. 착한 용돈 배달로 굳이 더해주는 우체국 금융은 한마디로 good!
아, 밥 먹은 것도 귀찮아.
우체국 금융.
교육, 육아,
아침.
침대.
침대는? 과학.
모두가 아는 숙면 공식. 침대는 과학이다. 에이스 침대.
재밌어, 명아 씨? 뭐 만들고 있는데?
어?
지금 이 순간 이 도시를 즐기다.
마이쮸를 누가 샀어?
어제 사온 거.
익숙하게 다시 새롭게.
마이쮸 왜 사?
빈폴.
엄마 생일이네. 내려갈 거임? 못 갈 것 같은데? 선물은? 용돈 보냈어. 난 사랑 보냈어.
되게 착하네. 착한 용돈 배달로 굳이 더해주는 우체국 금융은 한마디로 good!
부침개도 먹어. 이거 치우자. 아,
우체국 금융.
근육, 육아,
아침, 침대.
과.
내 아빠 주려고?
모두가 아는 숙면 공식.
아니, 엄마 줄 건데.
침대는 과학이다. 에이스 침대.
지금 이 순간 이 도시를 즐기다. 익숙하게 다시 새롭게. 빈펄.
엄마 생일이네. 내려갈 거임? 못 갈 것 같은데? 선물은? 용돈 보냈어. 난 사랑 보냈어.
되게 착하네. 착한 용돈 배달로 굳이 더해주는 우체국 금융은 한마디로 good!
뭐야 이거.
우체국 금융.
근육, 육아,
아침, 침대.
모두가 아는 숙면 공식. 침대는 과학이다. 에이스 침대.
이야, 그래도 명아가 생각, 생각을 하고서 그림을 그리네.
지금 이 순간 이 도시를 즐기다.
생각보다 이쁜데?
익숙하게 다시 새롭게. 빈펄.
엄마가 그냥 하는 게 아니겠지.
엄마 생일이네. 내려갈 거임? 못 갈 것 같은데? 선물은? 용돈 보냈어. 난 사랑 보냈어.
되게 착하네. 착한 용돈 배달로 굳이 더해주는 우체국 금융은 한마디로 good! 우체국 금융.
충격적이다. 카우보이의 삶이라도 와이드해요.
아빠랑 행복해요?
어떻게 어떻게 아, no, professional. 너무 행복해. 너무 행복한데? 남주는 여기서 살게.
카우보이의 삶이라도 와이드해요.
사.
스, 아.
안 싸.
스, 스, 아.
스.
스, 스.
스.
응, 스.
스.
응.
싸.
응. 스 두 개? 스, 그렇지.
카우보이의 삶이라도 와이드해요.
영아, 떡볶이 안 먹을 거야?
응? 먹을 거야.
내 떡볶이 먹어야지. 손 씻고 와서 먹어, 마.
이거 마무리는 좀 이따가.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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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어. 손 씻고 와.